원래 명작을 토대로 현대시대에 맞게 리메이크했으니 당연히 재밌지. 11월 14일 스퀘어에닉스의 인기 JRPG 시리즈 드래곤 퀘스트 3를 리메이크한 드래곤 퀘스트 3 HD 2D 리메이크가 정식 출시되었습니다. 드래곤 퀘스트 3는 1988년 출시한 작품으로 드퀘 1, 드퀘2를 거치며 증폭되어 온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의 인기가 여기서 최종점에 도달했으며 현재까지도 드래곤 퀘스트 중 최고의 작품이 무엇인가요? 라는 설문에서 거의 1위를 놓치지 않고 있는 작품이죠. 드퀘3는 현세대 JRPG의 기틀을 완성시킨 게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유저의 자유로운 선택으로 게임을 진행하는 서양 RPG와 달리 사양 낮은 콘솔 게임에 최적화하기 위해 적은 용량으로 유저들에게 일방적으로 게임을 진행시키는 일자식 진행이었던 JRPG에서 자유로운 파티 구성과 자유롭게 모험을 할 수 있는 월드 맵을 통해 JRPG의 자유도를 선사하며 현재까지도 다른 게임에 많은 영향을 끼친 작품이죠. 저를 포함한 80, 90년대생들은 어렸을 때 파이널 판타지나 드래곤 퀘스트로 처음 JRPG를 접하셨을 거고 그때의 재미와 추억으로 아직까지도 JRPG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연스레 여러 동료를 모으는 재미와 한 턴 한 턴 신중히 결정해가며 전투를 진행하는 재미, 그리고 다양하고 넓은 맵에서 펼쳐지는 모험의 재미까지 당시 유행했던 왕도물이나 영웅물 컨텐츠를 많이 접해서인지 어렸을 때의 저는
나도 영웅이 돼서 세계를 구하고 싶다
라는 막연한 상상이 게임을 통해 직접 마왕을 무찌르면서 더더욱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차츰 시간이 지나 저뿐만 아니라 게이머들의 눈이 높아져가면서 다양한 내러티브와 시스템을 더한 게임들이 대거 출시하였고, 보스를 잡기 위해 수십 번의 try를 하는 소울라이크, 각종 화려한 그래픽으로 눈을 즐겁게 해주는 예술적인 컷신 등 이제 각종 도파민에 절여진 저는
아, 이제는 옛날 JRPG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던 차 마침 이 게임이 출시한 거였죠. 이 게임 처음 공개 당시 일부 팬들은 1인칭 시점 전투 시스템 짜친다, 옛날 고전 게임 리메이크 이제 질린다, 요즘 이런 게임 누가 함 등 부정적인 여론이 많이 보였는데요.
이해합니다. 다 맞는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 같은 올드 팬들에게 게임의 만족도의 척도는 서로 다를 수 있으니 서로 이해하자고요. 일단 이번 드퀘3 HD 2D 리메이크 저는 아주 만족스럽게 플레이하였습니다. 진짜 너무 재밌게 했어요. 어렸을 때 많이 접했던 옛날 만화의 클리셰는 저를 다시금 초등학생 때로 돌려놓더라고요. 드퀘3의 스토리는 전사 오르테가의 자식인 주인공은 16살 생일을 맞아 실종된 오르테가의 의지를 이어받아 마왕 바라모스를 물리치기 위해 함께 떠날 동료를 모집하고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입니다. 아주 전형적이고 클래식한 JRPG이자 왕도물다운 구성이지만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여러 반전과 함께 상당한 몰입감을 제공하죠. 이 게임은 꼭 달성해야 하는 커다란 목표를 제시되나 거기까지 이르기 위한 순서의 자유도를 보장합니다.
예를 들어 모험 도중에는 6개의 오브를 모으라는 목표가 제시되는데 오브 6개를 모으는 건 필수 과제지만 오브를 모으는 순서는 순전히 플레이어의 자유입니다. 마침 배를 타고 전세계를 돌아다닐 수 있는 시점이기에 신경 쓰이던 여러 장소를 자유롭게 둘러볼 수 있게 되어 모험의 재미를 배가시켜주죠. 이번에 변화된 그래픽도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캐릭터는 2D, 배경은 3D로 그려져 있는데 배경 그래픽을 다양한 방식으로 2D처럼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3D로 표현한 다양한 맵, 그리고 마을마다 풍기는 각 지형의 개성과 아름다움을 더욱 돋보이게 하였으며 이를 통해 모험하는 재미를 더욱 끌어올려 주었습니다. 2D로 움직이는 캐릭터들 또한 재밌습니다. 귀여운 캐릭터들이 작은 몸짓, 표정 변화까지 세세하게 표현하고 있으며 스토리상 중요한 부분에서는 성우들의 음성 연기가 더해져 몰입감을 더욱 높여주었죠. 전투 화면에서는 비록 나의 캐릭터의 모습을 볼 수 없는 1인칭 시점이지만 몬스터의 움직임 디테일이 살아있어 재밌더라고요. 가만히 서 있을 때, 공격할 때, 크리티컬이 터졌을 때, 주문을 사용할 때, 당했을 때 등 다양한 모션이 생동감 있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1인칭 시점? 솔직히 게임 재미에 크게 지장 없어요.
오히려 저는 이 게임의 장점이 전투 시스템이라 말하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다양한 전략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RPG이기에 당연히 대부분의 시간을 전투에 할애해야 하는데요. 드퀘3의 전투는 생각보다 까다롭습니다. 적들의 공격성이 강한 건 물론 다양한 상태 이상을 걸어오기 때문에 파티가 아무리 강해도 턴 한번 꼬이기 시작하면 그냥 전멸하게 되죠. 그래서 플레이어는 주문, 특기, 도구를 적극 활용해 이에 대응해야 합니다. 주문이 까다로운 적은 마법을 봉인시키는 마오톤을 사용하거나 물리 공격이 강한 적은 파티의 방어력을 높여주는 스쿨트를 사용, 아니면 라리오로 재우거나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전투에 임할 수 있습니다. 또 몬스터에게 각각의 속성이 존재해 전투를 진행하면서 몬스터의 내성을 파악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인데요. 처음에는 불합리해 보이는 상황에 맞닥뜨리면서 전멸을 당하지만 게임을 진행할수록 다양한 대처법이 보이고 그게 실제로 맞아 들어갈 때의 쾌감이 쩔더라고요. 또 어떤 동료들과 함께할지의 자유도가 보장되어 처음 동료를 선택할 때부터 외형, 목소리, 성격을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는데 이를 통해 전사, 마법사, 승려의 정석적인 파티 조합부터 동료 없이 혼자 모험을 떠나는 것도 가능하죠. 모험 도중에 방문하는 다마신전에서 전직을 통해 동료들의 직업을 자유롭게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전직 시 레벨이 1로 되지만 전 직업의 기술과 능력치 절반을 그대로 계승해서 더욱 강력해지는데요. 거기에 캐릭터 성격 시스템, 성격은 맨 처음 동료를 모집할 때 랜덤으로 정해지거나 착용하는 장비나 사용되는 도구에 따라 바꿀 수 있으며 성격을 통해 레벨업 시 랜덤으로 상승되는 능력치를 직업에 맞게 성격을 바꿔 전략적으로 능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호색한 성격은 체력과 힘이 잘 오르고 부르주아는 운과 총명함이 잘 오르죠. 이를 통한 직업과 성격에 따라 육성하는 재미가 참으로 재밌습니다. 이번 리메이크가 그래픽으로 먼저 눈길을 끌지만 게임 플레이의 요소 하나하나는 여전히 고전적입니다. 목표 가이드 추가 외 현대의 플레이어의 편의성에 맞게 개선된 부분도 있으나 원작의 특징적인 부분들이 상당히 남아있어서 이를 처음 접한 플레이어들은 꽤나 불편할 겁니다. 특히 전투에서는 격투 게임 마냥 아무것도 못하고 전멸당하는 일이 많아서 상당히 불합리하다 느껴질 수도 있어요. 또 요즘 게임과 달리 스토리 진행이나 퀘스트 진행에 도움이 될 만한 NPC의 말들이 그냥 스쳐 지나가듯이 지나가서 얘가 혼잣말을 중얼거리는 건가 아니면 힌트를 주는 건가 헷갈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구분이 안 되거든요. 하지만 적응하고 나면 그런 힘겨운 과정 하나하나가 자신만의 모험담이 쌓여가게 되고, 물론 드퀘의 최신 시리즈인 드퀘 11에 비하면 단순하고 부족하지만 약간 눈높이를 낮추고 플레이하다 보면 어느 순간 푹 빠지게 되는 자신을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JRPG가 불호이신 분들은 추천 안 드릴 것 같은데 JRPG의 전설이라 불리우고 있는 작품이니 저와 같은 JRPG 팬들이라면 꼭 플레이하시길 권하고 싶네요. 여러분들은 드래곤 퀘스트 3 이번 리메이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